샤, 언제 보아도 좋구만. 와, 근데 여러분 딱 봐도 겨울바다 같지 않나요? 이야, 달려라. 여러분, 드디어 타이라바 시즌을 오픈합니다. <laughs> 제가 두 종류만큼이나 또 사랑하는 장르입니다, 여러분. 이 타이라바죠. 이 참돔 특유의 입질 패턴, 그 다음에 그 랜딩 손맛에 빠지면 처방 약이 없다는 장르죠, 여러분. 올 시즌 제가 빠가 잡는 그 시간까지, 올 시즌 기록을 잡는 그 시간까지 여러분 달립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 저번 시즌 끝나고 싹 맡겨서 깨끗하게 이렇게 세척해줬습니다. 요거는 제가 전 시즌에 가장 즐겼었던 주력대입니다. 로드 액션이 제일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일단 전 시즌 주력대로 세팅을 할게요. 그래도 시즌 첫 잽인데 텅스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150 텅스텐. 지렁이는 뭐 안 끼우셔도 상관없지만 이 루어로도 충분히 참돔을 잡을 수 있지만 전 지렁이 두 마리 끼워줄게요. 아, 어려워.
시즌 첫 출조의 기대감에 릴링이 가볍다.
참돔인데 bite bite bite.
자, 입질 안 받았습니다.
와!
집중해가지고 바닥에서 한번 리트리브 해보세요.
잡았다. 와우. 아, 뿌띠 나왔어, 여러분. 뿌띠. 한 20, 네, 꼬리가 길거든요. 딱 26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첫 고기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링에 한번 딱 때리더니 다행히 같이 따라 내려와줘서 바로 바이트를 다시 받았어요. Bite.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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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 와! 왔어요. 철저, 철저. 오, 3자 나왔다. 라라리라리라리라라. 30이 넘겠는데? 참돔은 있는데 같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특히나 제가 입질 받았을 때 양옆분들도 입질 같이 받을 확률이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질 왔을 때 바이트를 외쳐주시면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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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 그때 이제 옆에 분들이 같이 바닥을 노린다던가 참돔층을 같이 노리면은 같이 이렇게 히트가 걸려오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옆에 분이나 선장님이 들을 수 있게 이렇게 얘기도 해주시고 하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 벌써 두 마리를 잡았어? 두 번째 거는 사이즈가 좀 준수했어요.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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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리라, 더 때리라.
빠!
딱 히트 떴다.
맞다, 참돔.
35. 오,
크다. 옆치기 당했네.
빠지겠다.
아가미에.
아, 그래, 예.
35는 넘겠네요, 여러분.
아니면 될지 반응은 들어옵니다.
이야, 39cm, 39.5cm. 39cm 나왔습니다. 39cm. 빵이 확실히 사자빵이 안 되네요, 여러분. 너무 재밌네, 이거 진짜. 미쳤네, 이거. 미쳤어, 미쳤어. 손맛 너무 좋아. 아, 참돔 사랑해요. 참돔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일정한 속도로 감아주는 이 등속 retrieve가 기본이고, 참돔 입질 패턴이 확실히 물면 반전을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 반전 타이밍을 잘 잡고 후킹이 들어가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retrieve 하시고 반전 타이밍을 아직 모르시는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후킹을 때리기보다는 그냥 일정한 속도로 감아주는 게 훨씬 더 후킹률이 높아요.
바이트, 바이트. 그걸 좀 된다.
맞아. 쏨뱅이는 사실 회로나 탕이나 구이, 이 쏨뱅이가 굉장히 맛있는 생선이기 때문에 손맛은 별로 없어도 맛있는 생선이라서 저도 오늘 쏨뱅이 회를 뜰 거거든요. 그래서 피 빼고 올게요. 너무 작아요 하실 수도 있는데 또 쏨뱅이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 수심에서 올라오면은 못 살아요. 살려주질 못해요. 짠! 킹 사이즈는 나오는데 보통 이런 사이즈는 뿌띠라고 취급합시다.
참돔도 참돔이지만 함께 올라오는 잡어들의 재미도 쏠쏠하다.
반팅 사이즈 한 마리 나왔네요, 반팅. 뭐야, 노래미다, 노래미. 씨, 진짜 싫어. 사이즈는 좋은데, 노래미는 지금 산란기라 가지고 살려줄게요. 뭐야. 또. 뭐지?
사이즈
저 앞에 저분이 지금 사이즈가 뭐 큰 걸 잡았나 본데? 드랙 손대지 말라는 거 보니까. 떴어요. 뭔지 몰라. 떴어, 떴어. 앞에서 쫙 뜨는 거 보니까 떴어. 이야, 5자다! 우와! 5자 나와서 5자, 6자 정도 되겠네요. 50은 넘고요. 6자 걸칠 것 같아요. 6자 정도, 우와! 와, 앞에 잘 맞추고.
64 정도, 63, 4 나오네요. 4. 63.5 정도. 64 나왔습니다. 64 꼬리. 와, 이건 회 뜨면 진짜 맛있겠다. 맞죠? 회는 안 좋아하지만. 마치 선장님 고기인 거 맞지? 와. 좋아, 사이즈. 화이트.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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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뭐야. 이 뜨뜻미지근함은 뭐야. 참돔은 참돔인 것 같은데. 참돔! 왔어요. 왔다, 왔어. 성대 왔다. 왔다, 왔어. 왔다, 왔다. 왕성대 왔다. 너는 방대. 와.
나오라는 참돔은 안 나오고 계속 잡어들의 향연이 이어진다.
쏨뱅이. 쏨뱅이 왕이다, 쏨뱅이 왕. 저도 뭐 뿌띠 사이즈 이제 3자를 많이 잡는 것보다는 참돔은 사실 딱 그냥 손맛 볼 정도 4자 5자 한두 마리, 한 마리 좀 아쉽고 두세 마리 잡으면 좋고, 그 뒤부터 쏨뱅이 많이 잡으면 좀 집에 갈 때 좀 흡족하죠. 참돔 잘 나오던구만. 왜 나한테 참돔을 안 주고 난리야. 4자 줘야지. 4자 나오던구만. 왜 나한테 4자 안 주는데. 와! 참돔이다. 입질이 참돔이었는데. 와, 오후에 드디어 한 마리 주네, 여러분. <laughs> 사이즈가 작아요.
참돔 아니에요.
아, 사이즈가 작아요. 야,
킵은 하나만큼만 하겠다.
딱 24cm 정도 나왔네요. 24cm. 아, 7마리 중에 4자가 없네. 오늘 6자 65까지 나왔고, 배당사는 65까지 나왔고, 4자도 꽤 나왔거든요. 하늘은 4자가, 나 39.5cm 한 마리 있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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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와, 사이즈 좋아. 와, 아따리. <laughs> 살았어, 살았어. 아, 와, 빠졌다. 참돔 아니었어요. 참돔 아니었어. 참돔 아니었어요? 예, 근데 왜 빠졌냐면, 아까 쏨뱅이 감느라고 드랙을 두 번 했는데 그대로 랜딩해서 그래. 아니, 아까도 100% 샀다. 100% 샀다 5자였어요. 아, 이거 좀 빡세다.
제가요, 참돔 타이라바 하면서 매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입질을 받는 거는 타이라바는 그냥 어복이에요, 어복. 입질을 받는 거는 쭈꾸미처럼 수백 마리씩의 낚시, 이게 마리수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입질 받는 거는 어복이지만 랜딩과 후킹은 실력이다라고 저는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짜증나는 상황이 내 실수로 이렇게 빠질 때, 이런 거에 저는 멘탈 진짜 많이 나가요. <laughs> 멘탈이 좀 흔들렸어. 그래서 한 두 방 놓치잖아요? 그리고부터 이제 방송이고 뭐고 없어. 표정이 완전 썩어요. 뒷분들 아무도 로드가 없거든요. 저는 정리할게요. 아쉽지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좋은 조황으로 마무리.
오, 여러분 마치고 들어왔더니 한밤중인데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현재 시간 7시고요. 오늘의 일정을 마칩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드디어 드디어 시즌 오픈식이었어요. 마리수도 꽤 좋았고요. 다만 좀 아쉬웠던 거는 30 이하 뽀띠 사이즈가 많아서 방생이 꽤 많았고요. 그래도 손맛 보신 분들은 이제 4자에서 6자까지 손맛을 보셨는데, 저는 아쉽게 오늘의 최대가 39.5cm로 끝날 때까지 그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유리 오늘 빵 찼다.
<laughs> 아, 진짜. 아니, 선생님 오늘 최대가 몇 cm예요?
아, 최대 31cm.
31cm는 35cm는 되겠어요. 35cm. 3자부터 35 여기까지가 가장 많았어요. 그 뒤에 이제 4자 여러 마리 나오고, 크게는 이제 5자, 6자까지 나왔습니다. 오늘 입학식이라 그런지 딱 한 번의 기회를 주셨는데, 아무튼 제가 놓쳤습니다. 다음번에 아직 시즌이 길게 남아있으니까 시즌 내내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방송은 마무리 짓고 퇴근하도록 할게요. 안녕. 가자. 기록을 세우러.